매일 아침 하나님과 함께 누리는 하늘의 양식, 오늘만나.
솔로몬이 여호와의 전과 자기의 궁궐을 20년 동안에 건축하기를 마치고 후람이 솔로몬에게 되돌려준 성읍들을 솔로몬이 건축하여 이스라엘 자손에게 거기에 거주하게 하니라. 솔로몬이 가서 하맛소바를 쳐서 점령하고 또 광야에서 다드몰을 건축하고 하맛에서 모든 국고성들을 건축하고 또 윗 벳호론과 아랫 벳호론을 건축하되 성벽과 문과 문 빗장이 있게 하여 견고한 성읍으로 만들고 또 바알랏과 자기에게 있는 모든 국고성들과 모든 병거성들과 마병의 성들을 건축하고 솔로몬이 또 예루살렘과 레바논과 그가 다스리는 온 땅에 건축하고자 하던 것을 다 건축하니라. 이스라엘이 아닌 헷 족속과 아모리 족속과 브리스 족속과 히위 족속과 여부스 족속에 남아있는 모든 자 곧 이스라엘 자손이 다 멸하지 않았으므로 그 땅에 남아있는 그들의 자손들을 솔로몬이 역군으로 삼아 오늘에 이르렀으되 오직 이스라엘 자손은 솔로몬이 노예로 삼아 일을 시키지 아니하였으니 그들은 군사와 지휘관의 우두머리들과 그의 병거와 마병의 지휘관들이 됨이라. 솔로몬 왕의 공장을 감독하는 자들이 250명이라. 그들이 백성을 다스렸더라. 솔로몬이 바로의 딸을 데리고 다윗 성에서부터 그를 위하여 건축한 왕궁에 이르러 이르되
내 아내가 이스라엘 왕 다윗의 왕궁에 살지 못하리니 이는 여호와의 궤가 이른 곳은 다 거룩함이니라.
솔로몬이 낭실 앞에 쌓은 여호와의 제단 위에 여호와께 번제를 드리되 모세의 명령을 따라 매일의 일과대로 안식일과 초하루와 정한 절기 곧 1년의 세 절기 무교절과 칠칠절과 초막절에 드렸더라. 솔로몬이 또 그의 아버지 다윗의 규례를 따라 제사장들의 반열을 정하여 섬기게 하고 레위 사람들에게도 그 직분을 맡겨 매일의 일과대로 찬송하며 제사장들 앞에서 수종들게 하며 또 문지기들에게 그 반열을 따라 각 문을 지키게 하였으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 다윗이 전에 이렇게 명령하였음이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이 국고 일에든지 무슨 일에든지 왕이 명령한 바를 전혀 어기지 아니하였더라. 솔로몬이 여호와의 전의 기초를 쌓던 날부터 준공하기까지 모든 것을 완비하였으므로 여호와의 전 공사가 결점 없이 끝나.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1절부터 16절에서는 성전이 완공된 이후 솔로몬이 군사, 종교, 인적 자원의 측면에서 나라를 어떻게 정비했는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솔로몬은 절대적인 하나님의 말씀을 근거로 군사와 인사정책, 그리고 예배 정책까지 마무리합니다. 그럴 수밖에 없는 것은 성전을 건축하고 나라를 안정화하는 데 있어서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 된 것이 아무것도 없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솔로몬은 언제나 그랬듯 하나님의 말씀으로 나라를 안정화하고 있습니다.
솔로몬이 말씀으로 나라를 안정했다는 것을 무엇으로 알 수 있냐면 16절의 말씀입니다. 16절은 성전 완공을 통해 성전의 완전함을 선언하면서 앞서 2장 1절부터 8장 16절까지의 성전 건축 전체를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건축은 기공부터 완공까지 모든 계획이 차질 없이 진행되었습니다. 특히 결점 없이 끝나리라 라는 표현은 공사의 완성을 넘어 완전함을 내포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성전이 하나님의 계획한 방식과 질서에 따라 세워졌음을 뜻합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하나님께서 하신 일이라는 것을 솔로몬은 선언하고 있습니다. 아버지 다윗에게 말씀한 하나님의 약속이 성취되었음을 알립니다. 또한 솔로몬이 하나님의 뜻과 다윗의 유언에 순종하여 성전 건축 사명을 성실히 이행했다는 것을 확증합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섭리와 인간의 순종과 헌신 속에서 예루살렘 성전은 예배와 기도의 완전한 자리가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솔로몬은 어떻게 하나님의 섭리를 바라보고 순종과 헌신을 할 수 있었을까요? 먼저 솔로몬은 철저하게 자신이 행한 것이 아님을 인정합니다. 16절에 결점 없이 끝났다는 말은 솔로몬 자신에게는 결단코 나올 수 없는 성품이라는 것을 분명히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시작하신 것이고 하나님께서 마무리하셨음을 솔로몬은 고백하고 있습니다. 무언가 완전해 보이지 않는 현실이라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인도하고 계십니다. 그만큼 완전하고 안전한 것은 없습니다. 우리가 하나님보다 앞서려고 할 때 거기서 문제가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솔로몬은 철저하게 하나님의 뜻에 순종했습니다. 왕이기 때문에 왕으로서 무언가 하려 하지 않고 왕인 솔로몬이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지은 성전이었습니다. 우리도 우리의 삶의 주인이 되려 하기보다는 하나님의 뜻에 철저하게 순종하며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에 기쁨으로 순종할 수 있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두 번째, 솔로몬은 거룩한 성전을 건축했습니다. 솔로몬의 성전 건축에서 중요한 것은 하나님을 위해 지은 하나님의 성전의 거룩이 훼손되지 않는 일이었습니다. 하나님은 구별된 분이십니다. 절대적인 하나님의 거룩한 성품이 훼손되지 않도록 솔로몬은 먼저 거룩하기를 힘썼습니다. 그렇다고 흠이 없는 것은 아닙니다. 이미 솔로몬은 이방 여인인 바로의 딸과 결혼을 했고 바로의 딸이 하나님의 전과 떨어지면 된다고 여겼습니다. 여기서 솔로몬의 모순이 등장하는 장면입니다. 우리도 거룩을 이야기하면서 어제의 우리를 돌아보지 못할 때가 너무나도 많이 있음을 솔로몬을 통해서 볼 수 있어야 합니다. 드러나는 모습에서의 거룩이 아니라 우리의 삶이 구별되어 하나님의 기쁨으로 존재해야 함을 잊지 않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물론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용서받았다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소를 잃고 외양간을 고치는 일이 없어야 합니다. 항상 우리의 삶을 돌아보며 우리가 어디서부터 넘어지고 무너지고 있는지 항상 점검해야 합니다.
에베소서 4장 24절에서 하나님의 거룩하심으로 회복된 우리의 삶을 새 사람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 우리는 하나님의 거룩하심으로 새 사람이 되었음을 기억하면서 우리의 어제의 삶을 돌아보며 오늘의 거룩함으로 하나님의 기쁨과 영광이 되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마지막 솔로몬은 흠없는 성전 짓기를 원했고 그렇게 해냈습니다. 결점 없이 끝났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준비와 과정, 낙성식에 이르기까지 흠잡을 게 없는 공사였습니다. 너무나도 완벽한 공사였다는 것이죠. 흠이 없이 지어진 집이기 때문에 그 안에 살아가는 우리도 흠없는 삶을 살아가기를 힘써야 합니다. 살다 보면 더러 흠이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 우리는 항상 이 모든 일을 점검하고 결점 없이 행하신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어야 합니다. 어떻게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을까요? 예배하는 삶을 통해 나아갈 수 있습니다. 13절과 14절을 보면 제사가 매일의 일과대로 시행되었고 성전 봉사 직무도 매일의 일과대로 체계적으로 정기적으로 실행되었음을 볼 수 있습니다. 제사장과 레위인들도 왕의 명령을 따라 예배와 나라의 모든 일에 충실히 따랐습니다. 솔로몬부터 백성에 이르기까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일상이 되었고 문화가 되었습니다. 흠없는 우리의 삶을 위해 우리는 오늘도 하나님 앞에서의 삶을 놓치지 않기 위해 예배하는 삶으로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어느 한 목사님이 이런 말을 하셨다고 합니다. 성경이 아니라 생활의 밑줄을 그어야 한다고 말입니다. 물론 말씀을 읽고 그 말씀을 새기기 위해 밑줄을 그어야 하는 것은 너무나도 중요하죠. 그런데 밑줄을 긋는 이유가 무엇인지 생각해 보아야 한다라는 말입니다. 무엇에 밑줄을 긋고 살아야 참 성전이 되고 영광이 되는 것인지 우리는 항상 기억해야 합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으로부터 시작한 우리의 삶이 하나님 안에 거하기를 힘쓰고 하나님 앞에서의 거룩함으로 드러나는 모습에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항상 새 사람이 되었음을 잊지 않고 흠없는 삶을 위해 더 하나님께로 나아가기를 힘쓰는 우리의 하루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